탁탁 쳐서, 접, 쳐서 접으시면은 우리가 낚싯대가 가이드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낚싯대
아, 귀여워.
우리 집 영업부장, 영업부장.
되게 졸려. 선생님, 여기 근처나 너출 근처에.
자, 너 또 뭘 영탐하러 왔어? 자, 아까 이거 설명드렸죠? 이렇게 풀러갖고 쭉 빼시고 잠그시는 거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시는데, 자, 요게 삼각대 아까 여기다가 이렇게 무거운 거 매달아 놔야지 얘가 좀 안정적이에요.
네.
그래야지. 간단하게 팁을 알려드리면은, 자, 우리
너 여기가 안 걸려서 안 돼. 어. 천천히 해볼게.
아니, 이거
이게 풀린다. 그럼 반대로 해볼게.
여기 줄이랑 여기랑 안 감겼는데 풀 그거가 될 리가 없지.
특명 상서에 도전.
아.
<laughs> 거치대 완료.
<laughs> 갈매기가 계속 놀려. 오. 오.
아니, 아니야.
아?
네.
어.
오.
오늘 대박이다.
네.
가!
자, 고고!
고고고.
고고! 아우, 내 손. 아우, 쉣.
<laughs> 손 보여줘.
여기 갯지렁이가 토했어요.
오늘 밥 먹을 때 여기서 갯지렁이 냄새 난다 한 표.
헐.
이제 해보세요.
밀양박씨 박장서 막내 첫 캐스팅합니다. 폼 어쩌? <laughs>
<laughs>
바로 앞에 떨어졌어.
응.
버려요? 버려요?
<laughs> 뭐야?
왜 안 되냐?
갯지렁이 다 잘렸다.
갯지렁이만 없어졌어.
낚시가, 낚시 와서 좋아하는 자연이. 바닷소리나.
와. 와.
여러분, 동해입니다.
띠리리 띠리 띠리리리.
아, 나 너무 무서워.
낚시 이 회차 자연이, 오늘은 낚시를 과연 할 수 있을까요? 물고기도 낚고 사람도 낚고 사랑도 낚고.
아, 정말 낚시 한번 하기 힘드네요.
때려쳐 때려쳐.
안 돼!
<laughs>
이제, 이제 낚시 입문 시작인데 안 돼.
당근마켓에 팔자.
그럴 수 없어요.
드디어 마참내 던져보세요. <laughs> 뭐하니? 방생이야?
여러분, 낚시가 이렇게 어렵습니다. 오! 해가 뜨고 있어요. 저는 카트를 끌고 혼자서 낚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남편은 아이고 아직 자고 있어요. 저 혼자 나왔어요. 근데 오늘 파도가 세가지고 아, 파도가 오늘 상당히 있는데 낚시가 가능한가 모르겠네. 그래도 일단 고합니다. 오, 지금 낚싯대 원투 던져놨고 낚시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. 아직은 바람이 완전히 막 많이 불진 않는데, 아 근데 나 혼자라 좀 무서운데? 여기 보이시나요? 쭉 제 손 끝에, 끄트머리 정도? 그 정도 갔어요. 어, 한 여기 폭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날아간 것 같아요. 과연 입질이 올 것인가? 두둥. 내가 잘못 던진 건가? 물고기가 없나? 선크림이나 원래 여기 이쪽에서 하다가 지금 조금 더 올라와서 등대 근처로 좀 더 올라와서 여기서 캐스팅했어요.
텐션을 살짝만 더 줄까? 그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쪽에 낚시하시는 분 한 분 오셨어요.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입질이 하나도 없어. 미끼를 왕창 꽂아볼게요. 바늘 하나에, 바늘 하나에 미끼 세 개씩 꽂아볼게요. 어디서 본 건 있어서 또 따라 해본다. 이렇게 세 개씩 달아볼게요. 어? 분명히 소리 들렸는데? 아니, 아까 분명히 방울 소리가 짤랑 들렸는데 내가 헛걸 들었나?
여긴 어디 나는 누구?
그래도 나 어제보다 많이 늘었어.
응,
그리고 여기 한가져서 좋은 것 같아.
응.
다음에도 이런 데를 와야겠어.
이런 데로 와야 돼.
응.
사람 북적거리는 데 가면은, 어,
어제, 어제 거기는 사람 너무 많았지. 아, 주눅 들어가지고 뭐 할 수가 있어야지. 아, 화장실 간 사이에, 화장실 간 그 십 분 사이에 입질이 딸랑딸랑 딸랑딸랑 와가지고 오빠가 챔질했는데 놓쳤대요. 나는 지금 세 시간을 기다렸는데 입질 한번 못, 못 받아보고 오빠가 받았는데 놓쳤어. 아쉽네 좀.
응. 지렁이 성큼성큼 만지는 여자.
뭐였을까? 뭐였을까? 복어였을까? 뭐였을까?
<laughs> 그, 그때.
어머! 아저씨 거기 가시면 안 돼요. 나오세요. 어, 언제 갔대?
이게 젖어 있는 데 아니면 안 미끄러져.
아유, 어우, 어우, 못 보겠다 나는. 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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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, 아, 정말 남자들 왜 저러는 거야. 산이나 찍어야겠다. 관심, 관심 주니까 더 위험한 짓 하네. 관심을 꺼야지.
오, 전문 낚시꾼 같네. 여러분 안녕.